네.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이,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세 게임 남았고 안산이 네 게임 남았잖아요.
지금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 네.
다음 경기가 부천전 홈 경기인데.
예. 네. 부천이 안양을 이겨버렸죠. 안양 지금 경쟁해야 되는 상황에
그러니까요. 부천이, 부천이 열네 경기 만에 승리를 했어요.
부천이 최하위고.
또 호드리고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하고 분위기가 그래도 좋은데 아직 꼴찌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는 <clears throat> 저는 이번에 개-, 개인적으로 승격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이번 경기에 되게 높다, 뭐 <laughs> 당연히 높겠지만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게, 부천은 이제 꼴찌고 우리, 우리랑 상대하는 부천은 최하위고, 안산이 상대하는 과-, 상대하는 광주는 이제 뭐 이제 그럼 오 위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플레이오프 티켓을 위해서
뭐 네, 열심히 해야 되는 팀이니까.
시즌 막바지가 되면 모든 팀들이 동기부여가 떨어져요.
음, 그쵸.
우승에 대한 게 이제 그렇죠.
떨어지거나 높아지거나. <laughs> 광주 같은 경우는 지금 높은 거죠.
아, 네, 그렇죠. 근데 부천도 동기부여가 있어요. 탈꼴찌에 대해서 얼마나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구 위가 지금 충주 험멜인데 승점이 삼 점 차거든요.
음, 프로라면 당연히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겠는데. 네.
육 점 차 지금 좁혀졌어요. 그래서 탈꼴찌를 위해서 또 대전을, 어, 좀 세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어. 어.
음, 그래서 그게 조금,
어, 제가 지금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카메라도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선수들이 계속 지나다니고 해서.
그게 좀 걱정이 돼요. 근데 올해 그래도 부천전에 이 승 일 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요.
아니 지금 그 전에 근데 한 건 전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작년 이맘때 했던 경기력이랑 올해 이제 <laughs> 초중반에 했던 경기력이랑 지금의 경기력이랑 완전히 뭐 비교를 할 수 없는 뭐 어떤 그런 성질의 것인 것 같아요.
음. 환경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월드컵 경기장에서 선수들의 편안한 환경이었다라면 선수들이 지금 한밭종합운동장으로 또 새로운 환경에서 시합을 해야 되고, 안 좋은 소식이 또 있는데 마란영 선수가 또 부상이래요.
네. 네. 네.
광주 원정에서는 잘 뛰었잖아요.
네.
뭐 자체 훈련에서 부상을 당했는지 모르겠지만 또 부상 소식을 전하고 있고,
어, 큰일 났네요. 그럼 이제 반, 반, 반달레 선수밖에 안 남은 거네요, 이제.
외국인 선수 중에요.
나올 수 있는, 이제 이번 경기 다음 경기 나올 수 있는 외국인 선수는 <clears throat> 아,
그렇죠. 예. 이제 우리가 그 강등권 싸움을 할 때 황재웅 선수, 작년에 황재웅 선수처럼 이제 조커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줘야 돼요.
네. 아, 황재웅 선수가 이제 작년처럼만. 그쵸.
정말 조커 역할을 해줘야 할 시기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작, 저번 경기 저는 김종국 선수가 시즌 아웃이라고 들었는데 나왔어요.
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예, 나올 거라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아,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눈에 띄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김,
아, 그쵸. 그날 눈에 띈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음, 많이 아쉬웠어요. 네. 근데 김종국 선수가 다시 복귀를 했다는 건 그래도 다행인 소식 중에 하나고,
아, 그쵸. 네. 근데 지금 센터백이 둘 다 원래 포지션이 아니었죠, 그날?
그날 기억이 안 나요.
임창우 선수랑 이호, 아, 누구였죠?
이호 선수 나왔죠.
아, 이온, 이온, 어, 어쨌든, 아니, 그렇네요.
음.
뭐,
이거, 이런 전술적인 이야기는 감독님께 다음번에 맡기기로 하고요.
<laughs> 네.
어, 정말 중요한 순간이죠. 이게 안산이 두 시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네 시 경기죠.
네. 네.
그래서 두 시에 안산이 이기거나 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기면
네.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더 가까워지는, 어쨌든 승점을 지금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승부라도 그렇고.
지면 우리가 무만 해도 올라가고, 비기면 우리가 이기면 올라가고 하는 거죠.
아, 이게 너무 복잡해요. 경우의 수.
그렇게 생각, 네.
최근에, 최근에 한 팬이 엑셀 함수를 <laughs> 이용해서 이거를 지금, 음, 해놨더라고요.
네. 경우의 수를. 네.
그것만 봐도 복잡하더라고요. 그렇게 정리를 해놔도.
그, 그, 제가 계산하는 게 있는데, 안산은 앞으로 무조건 모든 경기를 다 이겨야 되고, 안산이 예를 들어 승, 한 경기에서 무나 패를 했다면은, 안, 그, 예를 들어 패를 하면 삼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삼 점을 따야 되는데 삼 점 못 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희한테 그거는 승점 삼 점으로 계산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산이 패를 하면은 우리가 무를, 안산이 패하고 우리가 무를 하면은 저희 승격입니다.
음, 네.
사 점으로.
네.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사 점을 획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네. 안산 잃든 우리가 얻든.
그쵸.
어. 야, 이런 막판까지 이렇게 갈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 했는데.
어. 음, 그래서 구단 직원들도 워크숍을 <laughs> 가지, 가지 않았을까.
음.
아, 이, 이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아, 디트뉴스가 진짜 뭐 모르겠어요.
음.
뭘 원하시는 건지, 돈을 원하시는 건지, 뭐 딴 거를, 뭐 사장을 바꾸는 걸 원하는 건지. 하, 왜 자, 이 뭐 팟캐스트, 디트뉴스가 하는 팟캐스트가 있더라고요.
패대기쇼.
아니, 네, 뭐 개인적으로 뭐 그런 우리 같은 장수 프로그램이랑 그런 막 이제 발걸음을 떼기 시작한 뭐 같은 프로그램이랑 비교하고 싶지 않은데, 아, 아저씨들이 나와서 이제 대본 주는 대본만 그대로 읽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사회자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중국 뭐 워크숍을 빙자에 중국 외유를, 외유를 갔다라고 했는데 자기는 그런가 봐요.
아, 단어 생각이 안 나. 아, 왜요?
워크숍 가면 <laughs> 놀러 가나 봐요.
음.
그래서
아, 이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래서 통화를 했어요. 그, 네, 얘기해야죠.
아, 그 얘기해도 되나요? 음.
그, 팟캐스트의 진행을 보시던 분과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기자분과 통화를 했어요.
네.
디티뉴스에.
네. 아, 이거 고소당하는 거 아니에요?
대전 시티즌 저, 대전 시티즌 기자, 그 담당 기자죠.
네.
근데 팩트라고 믿고 있어요. 팩트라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팩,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추측한 게 팩트가 어떻게 되죠?
아, 너무 복잡해요, 이게.
예, 그날 그 사람 스무 명한테 항의 전화 왔는데 자기 지인한테 온 거라면서요.
그렇죠. 그런, 그런 것들을
방송에서 스무 명한테 대전이 졌다고 왔는데, 왔다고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지인한테 왔다. 이 항의 전화가 자기한테 지인한테 왔다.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을 저는 밝힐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당연하죠.
그 언론사라면.
당연하죠.
예. 그걸 가지고 기사를 써야 되는 게 맞고.
그게 그 안 그러면 나랑 걔랑 다른 게 뭐야? 어?
예. 근데 지역, 저는 지역 언론이 지역 축구팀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대해서 사실 느껴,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하찮은 <laughs> 지역 언론이어도.
근데 이거는 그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니, 그 사람이 굉장히 음모론을 제기했잖아요. 저도 음모론을 제기하고 싶어요.
음, 아, 근데 그 팟캐스트가 대전 시티즌을 주제로 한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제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저도 음모론을 제기하고 싶어요. 누가 사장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이런 게 비일비재하잖아요, 막.
아, 근데 적나라하더라고요. 팟캐스트 그 정말 정치권에 대해서 정치와 스포츠에 대한 얽힌 이야기를 그렇게 편하게 가볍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음. 음. 네. 근데 그 사실 그런 그 어떤 정치에 정통한 사람들이니까 정치 얘기를 할 때, 아, 저런 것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봤는데, 그 사람들이 스포츠 얘기를 할 때 이제 스포츠는 내가 관심 있는 분야니까 너무 비전문, 너무 비전문적이고 이치에 맞, 논리에 맞지 않는 얘기라니까 그 사람이 정치나 사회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아니, 저것도 다 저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우리가 더 잘 알 수도 있죠. 맞아요.
저렇게 뭐 카더라 통신으로 뭐 기, 딸랑 그, 그 전에 받은 어떤 대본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날 와서 이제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기, 그럴 거예요 아마. 뭘 알겠어?
아, 근데 그 사실을, 그러니까 어떤 근거들을 가지고서 그렇게 방송을 하냐고 물어봤더니 디트뉴스의 기자, 스포츠 기자의 기사를 보고서 그런 방송을 한다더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그래서 기자랑 통화를 한 거예요. 근데 기자가, 기자분이 아쉽게도 올해 대전 시티즌의 취재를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음. 음, 아주 신빙성 있네요. 아주 신빙성 있는 기자야.
이런, <laughs> 이런, 그러니까 평소에 관심을 보내면서 정말 팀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그런 기사를 썼다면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기 이거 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라는 가정하에죠.
아니, 저는 당신이 애정을, 애정, 당신한테 애정까지 안 바라는데 그냥 중립적인 입장에서
음, 그렇죠.
아닌가? 중도 어떤 신문이 아닌가? 어떤 <laughs> 치우친 신문인가?
음. 그래서 언론에 대해서 아 진짜 다시 한번 실망감을 느꼈던 음, 케이스였고요.
음. 네.
정말 지역 언론에 대한 역할, 대전 시티즌 담당하는 지역 언론 기자분들이 계세요. 근데 대부분이 홈경기 취재를 안 오세요.
네. 아.
그래서 앞으로는 취재를 정말 바라는 마음도 있고요.
음.
명확한 기사와 그리고 지금 성적이 줄곧 일 위를 달리면서 좋은 뉴스가 얼마나 많았는데
네. 그쵸.
팩트도 없는 기사를 지금 순간에 내보냈다는 건 너무 아쉽고,
음. 그러니까 음모론이 더더욱 제기되는 사장의 임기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 음.
일부 팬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얼마나 그 사장님에 대해서 끄집어낼 게 없으면 이런 걸 가지고 끄집어내느냐.
<laughs> 맞, 아, 하도 잘하니까 뭐 이런.
음.
그쵸.
아, 이,
근데 그 방송 보면은 이제 어유 지금 막 아드리아노가 <laughs> 도착했습니다. 아드리아노 어떤 어쨌든
아, 이 선수들이 다 택시를 타고 오잖아요.
네.
택시랑 제휴를 맺어야 돼요, 꼭. 선수들 여기 지금 접근성이 떨어져서 선수들이 뭐 식사를 하러 나간다거나.
아, 그쵸. 제가 이렇게 요즘에 노는데 해, 해주면 좋겠는데.
아, 대전 지역에 있는 진짜 택시 회사는 꼭 잡아야 돼요. 대전 시티즌.
음. 뭔 얘기했죠?
제휴를 맺어야 돼요. 지역 언론에 대한.
세호 언론이 뭐라고 했지? 기, 김세환 사장이
아예 넘어가요. 음.
아, 넘어가기 싫은데.
아무튼 지역 언론의 역할 정말 중요한데 이 관심을 왜 엉뚱한 데다 쏟냐 이거죠.
음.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질문을 했어요. 정말 이건 사람 대 사람으로서 질문을 했는데 정말 대전시티즌에 대한 애정이 있냐, 그 애정을 가지고 기사를 썼냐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
네. 네. 네.
애정을 가지고 썼대요, 기자분이.
아니, 그 사람은 사장이 바뀌는 게 어떤 지금 대전시티에서 나을 거라는 생각으로 애정을 가진 건가요, 그럼?
아, 이 진짜 어느 순간에나 대전 시티즌이 중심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기사를 쓸 때도 당연한 거고, 그 대전 시티즌을 과-, 대전 시티즌을 통해서 이어진 어떤 관계들이 조금이라도 비껴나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쵸.
비껴나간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그냥 나쁜 놈인 것 같습니다. 가-, 기자 그러면 안 돼요.
네, 다음 얘기하죠. 음.
우리 집 모는 거 아니야?
디트뉴스.
그럼 아, 마-, 네.
디트뉴스 저 가까워요. 사무실도. 진짜 가까워요. 음, 찾아가려고 했어요. 화가 많이 나서. 아무튼, 음, 너무 아쉬웠고요. 아까 임창우 선수, 지금 아드리아노 선수가 택시를 타고 들어왔는데, 임창우 선수가 전국체전, 어, 성화 최종 주자로 선발이 됐죠.
네. 최종 주자인가요?
네.
아, 주자인지는 알고 있었는데 최종까지는 몰랐네요.
임창우 선수가 제주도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것도 기사 나왔잖아요. 동네 이제 임창우 선수 출신 동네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님들 모아놓고 아, 이제 잘 컸다고 우리 창우가 이렇게 잘 컸습니다, 여러분.
음.
<laughs> 그렇게.
아, 기사로는 아버지도 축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제주도 출신으로. 그 축구 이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더 그 일찍 나간 케이스잖아요. 고향을 일찍 떠난 울산으로.
어, 그렇네요.
네.
어, 제주도의 축구 어떤 축구를 이제 성공하신 분들이 별로 이제 딱 생각이 안, 안 나는데 뭐 임창우 선수가 그 중에 한 명이 되겠네요.
그리고 음,
제주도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좀 환영을 받고 있나 봐요.
음.
근데 본인도 고민을 많이 했대요. 내가 성화 봉송의 최종 주자가 될 그게 있나.
제 생각엔 손연재 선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
어쨌든 그 여자 역도 선수와 함께 네, 최종 주자로 선발이 됐어요.
어, 어, 음.
뭐 훈련에만 잘 참여할 수 있다면 축하할 일이죠.
아니, 그쵸.
네, 영광스러운 자리고.
당연히 뭐, 뭐 좋은 거죠.
음,
그걸로 사실 어차피 휴가 기간 아닌가? 딴 선수는 어제 원래 다음 날만 휴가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그건 뭐 시스템대로 바뀌니까.
어, 뭐. 네.
그리고 팟캐스트 페이지에 라데시마 지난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었어요.
네.
그분이 이번에는 지금까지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예, 글을 잘 써주셨는데 이번엔 대전 이제 야구특별시다 뭐 이런 얘기를 써주셨어요.
네. 네. 네.
못 보셨어요?
저도 저는 봤어요. 예, 봤는데 그냥 어떤 저희 방 대전에 애정이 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그냥, 그냥 리그 전체적으로 어떤 이런 <clears throat> 네.
음, 관심을 가지신 분.
뭐 사실 제 앞에서 얘기했으면 음, 뭐 곱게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예요.
음, 좀 자존심을 좀 상하게 하는 거였는데, 근데 제가 대전을 축구특별시라고 하는 이유는 대전 시티즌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예, 축구팀도 많고 성적도 잘 내고 있고, 그리고 축구에 대한 애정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월등한 것 같아요.
음. 아니, 그쵸.
그, 그래서 축구특별시라고 하는 거지.
음. 아, 근데 이, 그 사람, 그분, <laughs> 그 사람, 그 죄송합니다. 애청자신데 그분도 어떤 이론이 논리가 조금 그런 게 하나가 백팔 배를 했다고 무슨 야구 특별시다라고 하는 게 어, 내가 백팔 배 하면 그럼 우리 축구 특별시 다시 되는 건가?
맞아, 애청자세요.
한 명이 했어요, 한 명이. 백팔 배를.
아니에요.
아, 많이 했어요?
많은 분이 하셨어요. 예.
몇 명이? 한 열 명 이상인가요?
예.
그래요? 미친놈이 열 명 이상인가 보지 뭐.
근데 아, 어쨌든 팟캐스트에 고정적으로 글을 써주셔서 코멘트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음.
이게 뭐, 음, 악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좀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laughs> 예, 말씀을 전달해드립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어, 뭐, 이번 방송에 사실 전달할 내용은 거의 다 전달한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번에 방송이 원래 중도일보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장소를 옮겼는데 저희가 처음 대저니스타 라디오를 기획했던, 아, 이건 피디로서 얘기를 할 수 있겠다. 근데 사실 피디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걸 기획한 의도는 지역 언론이 대전 시티즌을 잘 안 다루주, 안 달아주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성적이 좋을 때도 그렇고 컨텐츠가 많이 없어서 아, 그냥 팬들이 모여서 컨텐츠를 만들자 그렇게 해서 시도를 했던 거고, 그러다가 대전 시티즌의 굉장히 호의적인 중도일보 <laughs> 언론사를 만나서 이제 보이는 라디오 격으로 진행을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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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이는 라디오라고 했는데 보이는 라디오라기보다는 티비쇼에서 가까운 역할이었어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어, 저는 한 발 물러나서 양보를 했었는데 앞으로는 팟캐스트의 형태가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 오늘보다 더 가벼운 얘기가 저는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면 조금 딱딱한 분위기. 우리는 되게 자유로운 걸 하고 싶었는데 조금 딱딱하게 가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지만, 아니, 사실 지금도 그래도 중도일보에서 계속 방, 촬영해 주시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아, 중도일보와는 뭐 계속 가는 걸 원하는데 컨셉을 조금 더 고민을 하고 논의를 해서, 어, 팟캐스트 형태를 보이는 라디오로 더 재밌게 담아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근-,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영상, 지금까지는 영상을 보나 그, 음, 그 음향만 들으나 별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음.
근데 이런, 이렇게 나오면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이건 영상이 굉장히 가치가 있어질 것 같아요. 물론 우리의
우리 대저니스타 라디오의 청취율은 좀 떨어지겠네요.
아, 그쵸. 루트가 다르니까요.
음.
근데 저 어쨌든 저는 다 같이 통합해서 조회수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저는 이 방송하면서 한 우리 주변 사람 오십 명만 듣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한 매주 삼백 명 정도는 고정적으로 듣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평균 육백 회 다 포함하면 육백 회가 되죠.
아, 육,
육백 조회수가 육백이 되는데 이제 사장님 오셨을 때가 천이 넘었죠.
아, 그렇게 많아요? 음, 음,
그때가 저 제일 정점이었고, 어, 팟캐스트 페이지뿐만 아니라 제가 유튜브도 올리고 페이스북 페이지나 이런 걸 올리다 보니까 그래도 그 한 단계 거쳐서 광고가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좋아요뿐만이 아니라 이 공유하기를 해주셔야 돼요. <laughs> 청취자분들이. 특히나 대저니스타라면은 공유하기를 해줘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 컨텐츠가 도달이 될 수 있도록, 네, 조금이나마 역할을 해주시면 좋죠.
음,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다음 컨-, 방송 컨셉은 대전 시티즌을 응원하는 그런 팬분들이 운영하는 가게들이 있어요.
네. 아, 예, 그쵸, 많이 있죠.
대전이 또 소비, 소비도시가 강하잖아요.
네, 네.
서비스업도 많고. 그래서 어, 또 한, 그 오셨잖아요. 또 사업주가. 아, 이제 안 하나요?
아, 안, 안 하죠, 이제.
아, 이제 안 해요?
네.
어. 아무,
아니요, 알바하는 대로 자- <laughs>
예, 아무튼, 아, 근데 제가 이걸 하고자 하는 또, 또 하나의 이유가 생겼어요. 이 대전 시티즌을 사랑하는
네.
뭐라고 해야 되죠? 사업주들을 list up 해, 해보고 싶어요.
그쵸. 소상공인.
소상공인.
<laughs>
그분들을 list up해서 구단에 또 제출을 하면 마케팅으로 또 쓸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이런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앞으로는 그런 가게들을, 상점들을 한 군데씩 돌아다닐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음, 그것도 그렇고 우리 그것도 있잖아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얘기하지 마요.
뭐요?
전지훈련.
아, 아, 얘기하셔도 돼요.
전지훈련도 이제 따라가서 아 지금 <laughs> 지금 누가 들어왔고 누가 <laughs> 지금 빠졌고 이런 걸 정말 제가 팬으로서 궁금해하는 것들, 정말 우리 비시즌 얼마나 궁금해요 지금.
할 게 진짜 많네요. 아,
그런 것들을 구단이 이런 걸 알려주는 걸 허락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그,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더 좋은 퀄리티를, 퀄리티의 그런 결과물을 만들 거면 구단의 협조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당연히 구단은 안 좋아하겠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은 소식을 못 전해드릴 수도 있고.
그건 몰래 야, 완전 우리가 진짜 <laughs>
음. 근데 구단 직원분들이 안 좋아하실 거면
그러니까 그 정도 그러면은 뭐 전라도권에서 뛰던 뭐 김모 선수 정도 막 이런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쨌든 팬들이 동계 시즌에는 제일 궁금해하는 게 전지훈련 소식이잖아요.
네, 네.
선수들이 어떻게 훈련하는지도 궁금하고 누가 와서 훈련을 하고 있나 궁금하니까 저희가 이번에, 이번에도 일본으로 이 년 만인가요?
네. 네.
삼 년 만인가 이 년 만에 일본으로 가죠. 작년에는 국내 전지훈련이었죠.
다, 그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네.
음, 아니 뭐 하도 얘기 안 해야 이, 이거 끝나고 물어보고 안, 아니면 편집하고.
아, 얘기하면 안 되네. 음, 확인을 하고, 네. 네, 편집이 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따라갈 예정입니다.
네.
따라가서 많은 내용을 담아오겠습니다.
네, 항상 함께해.
아, 대저니스타 라디오 이십이 회죠? 벌써 이십이 회예요, 진짜.
네. 네. 광고 언제 들어와요?
아니, 광고는, 광고 하실 분들은 많은데 컨셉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분들도 다 팬이잖아요. 아닌가?
그렇죠. 아, 팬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돌아가면 그게 뭐 광고가 되겠죠. 근데 금전적인 걸 이거 받거나 물품을 후원 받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니 뭐 어, 피자 가게 가면 피자 받으면 되고 삼겹살 가게 가면 삼겹살 받으면 되고 은행 가면 돈 받으면 되고.
음, 그 정도야 뭐. 새마을금고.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대저니스타 라디오 이십이 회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대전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대저니스타 라디오.